자, 지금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. 춘천에도 어려운 점이 많은데 우리 김진태 도지사님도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죠? 우리 김진태 지사님, 또 춘천시장님, 우리 춘천의 국회의원님, 또 당협위원장들 힘을 합쳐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지금 아주 어려운 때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제 아내가 자랑스럽습니다 하고 왔어요.
김문수 대통령!
제 아내는 전라남도 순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순천여고를 나오고 그 다음에 구로공단에 와서 세진전자라는 공단의 노조위원장을 하다가 저를 만났습니다. 저는 당시에 대학을 들어갔다가 대학에서 데모한다고 잘려가지고 두 번 잘렸어요. 두 번 잘린 다음에 공장에 7년을 다녔습니다. 제가 공장 다니면서 거기서 노조위원장이 됐는데 제가 그 지역 노조에서 저는 청년부장, 제 아내는 여성부장을 했어요. 그래서 둘이 활동하다가 그냥 거기서 눈이 맞은 게 아니고 제가 처음에는 프로포즈를 했는데 제 아내가 시집갈 생각 없다 이래가 퇴짜를 먹었는데 나중에 제가 또 잡혀가가지고 고문도 많이 당하고 감옥 갔다 왔는데 나오고 난 다음에 바로 80년 그때 계엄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그때 80년에 전두환 대통령이 올라오기 전에 계엄이 돼가지고 제가 삼청교육 대상이 됐어요. 그래서 삼청교육 잡아가 보내면은 강원도 군부대 와가지고 막 추운데 그냥 봉체조하고 이래가 잘못하면 죽으니까 당시에 그때 담당하던 근로감독관이 저보고 빨리 안 피하면 당신 가서 창자가 터져 죽을지 모르니까 빨리 피하라 그래서 제가 얼른 도망가서 갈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제 아내하고 동생들이 자취하는 방이 하나 있었는데 그 방 다락방에 숨어 있다가 계엄 끝나고 난 다음에 둘이 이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그런데
김문수 대통령!
제 아내는 결혼하기 전부터 저를 이 계엄을 피해가지고 삼청교육을 안 가도록 피하도록 저를 다락방에 숨겨줘서 제가 삼청교육을 면했습니다. 대신에 제 부위원장, 제 없어진 다음에 부위원장 하는 그 사람이 삼청교육 가서 실금 터지고 그 사람 지금도 상당히 어려운데 정말 어려운 때 저를 숨겨주고 또 저를 지켜준 사람이고 그 뒤에 결혼했는데 결혼식을 하는데 돈이 없어요. 저는 돈 20만 원밖에 없었는데 그때 예식장을 빌릴 능력도 없고 그래서 제 아내가 드레스도 못 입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청첩장도 없고 예식장도 못 빌리고 그냥 교회에 어떻게 이 교육관이 하나 빈 데가 있어요. 거기서 아무 그냥 아무것도 음식점도 없이 그냥 결혼식만 했는데 저를 그때 저도 해고되고 해고자고 제 아내도 해고자고 그 사회하는 분도 그때 50 때 잡혀가지고 신나게 군부대 잡혀가 터지고 나온 해고자 대한전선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위원장, 그 다음에 주례한 사람이 대한전선 위원장이고 또 사회한 사람은 동양강철이라는 노조위원장이에요. 그런데 그때 저희들이 청첩장이 없다 보니까 하객들이라고는 경찰들이 이거는 위장결혼이다. 그때는 위장결혼식을 한다 그러면서 결혼식을 빙자해가 모여가지고 그때 계엄 상태니까 결혼식이 그냥 뭐 한다 그래놓고 그냥 시위를 한 겁니다. 뭐 전두환 물러가라 이렇게 하는. 그러니까 경찰들이 꽉 와가지고 그걸 지키고 있었어요. 경찰 닭장차가 4차 나와가지고 하객은 전부 경찰관들이 둘러싸여가지고 제가 결혼식을 마쳤는데, 그러고 단칸방 아주 봉천동 서울의 아주 꼭대기에 단칸방 조그만한 거 화장실도 없는 그런 방을 얻어가지고 거기서 제 딸 하나를 낳고 제 아내는 작은 책방을 하나 하면서 해고돼가지고 그때 블랙리스트가 있어 취직이 안 돼요. 그래서 거기에서 책 장사를 하면서 저를 먹여 살리고 제가 감옥을 또 2년 반을 또 그러고 또 갔어요. 아기가 4살 될 때. 그런데 그때도 제 감옥에 면회도 저 목포, 광주 이런 데가 있었는데 면회도 오면서 저를 뒷바라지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장이 아니고 제 아내가 우리 집 가장이고 저는 건달입니다. 그냥 데모하다가 감옥 가고 <laughs> 이런 짓만 하고 살다가 제가 어떻게 해서 지금은 그때는 제가 만날 때는 제가 대학 졸업장도 없고 그냥 고등학교 다니다가 대학 들어와서 잘려가지고 있고, 제 아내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장에 다니는 위원장이고, 저는 그리고 결혼하고 난 다음에 제가 13년 만에 제가 13년 만에 졸업을 했어요. 대학을 졸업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우리 둘이 결혼할 때는 우리 둘 다 대학 졸업장 없는 상태에서 졸업했는데, 저는 7남매가 있습니다. 7남매 있는데 우리 큰 누나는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저만 대학을 갔지 나머지는 대학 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집에는 7남매 중에 6명이 대학을 못 갔지만 다 저보다 잘 살아요. 제가 제일 못 살아요. 저는 이 돈 버는데 관심도 없고 계속 데모하고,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야 된다. 민주주의를 살리자. 우리 국민을 위해서 나는 봉사하는 사람이지 내가 돈 버는 사람이 아니다. 이렇게 해서 저는 돈을 벌어서 집에 갖다 준 적도 없는데 제 아내가 이런 무능하고 이상한 남편을 만나가지고 고생 많이 했는데 제 딸도 제가 감옥 가 있을 때 딸도 다 혼자서 키우고 그래서 정말 저는 가장이 아니고 아버지로서 할 일도 별로 못하고 또 남편으로서 집에 뭐 돈도 좀 갖다 줘야 되는데 못하고 그래서 저는 가장으로서 별 볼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집 가장 제 아내 정말 이 부족한 저를 늘 돌봐주고 늘 뒤에서 도와준 그리고 살림을 맡아서 살아준 제 아내가 뭐 잘못된 게 있습니까? 그런데 요즘은 어떤 사람이 그 유시민이라는 친구 제가 잘 알아요. 제 대학교 바로 후배고 또 유시민이 그 여동생이 유시주라는 여동생이 있는데 그 사람이 구로공단에 또 취업을 해가지고 거기에 하고 저하고 노조 그 운동을 하다가 같이 감옥을 갔어요. 두 사람만이 아니고 그때 14명이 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유시민이 여동생이라서 제가 감옥 가 있을 때도 같이 가족들끼리 잘 알고 제 아내하고 유시민이도 잘 알고 그 다 잘 알아요. 아는데 지금 이 정치가 아주 비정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제가 경기도지사를 두 번째 나갈 때 유시민이가 또 그 당시에 출마를 해가 저하고 대결을 해서 1대1로 맞붙었는데 제가 그때는 제가 당선되고 그 사람은 떨어졌어요. 그런데 정치라는 게 뭐 서로 이렇게 마주하다 보면은 그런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래도 제 아내를 가지고 그렇게 말하는 거는 과연 그게 맞느냐. 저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나오거나 우리 누나가 큰 누나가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 우리 가족이 다 대학을 나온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우리 누나를 조금 더 공부를 덜 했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저보다 더 지혜롭고 저보다 더 잘하고 또 우리 누나들이 다 고등학교, 형님 다 고등학교, 동생도 고등학교 이래 나오고 대학을 안 나왔지만 다 저보다 잘 살고 더 착하고 더 잘해요. 저는 그래서 대학을 안 나온 사람이라고 해서 저는 대학을 25년 만에 졸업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대학을 안 나온 사람이 대학 나온 사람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대학을 안 나오면은 대통령이 될 수 없다든지 대학을 안 나오면 영부인이 될 수 없다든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우리 김대중 대통령은 상고 나왔잖아요. 노무현 대통령도 상고 나온 거 아시죠? 권양숙 여사는 여상 중퇴밖에 안 했어요. 졸업도 안 했어요. 그래도 잘 하잖아요. 그래서 이 학력을 가지고 우리 제 아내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제가 상당히 가슴이 아프고 저로서는 정말 정치라는 것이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어떻게 정치냐. 그래서 정말 가슴이 매우 아픕니다. 저는 그래서 제 아내가 저 때문에 또 상처를 받는 거 이런 걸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. 제 아내는 저 때문에 저하고 같이 운동하고 이러다가 또 잡혀가지고 경찰서 유치장에도 두 번을 갔어요. 저하고 같이도 한번 가고 따로 또 제가 감옥에 있을 때 또 저 석방을 위해서 노력하다가 경찰서 유치장에 잡혀가서 한번 들어가면 열흘씩 있는데 그 감옥에도 유치장에도 같이 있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은데 제 아내한테는 특히 저 부족하고 제 딸한테도 제가 뭐 장난감 하나 사준 적도 없어요. 저는 정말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
김문수 대통령!
저는 뭐 대통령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정말 가정이 중요하다. 그리고 아내도 중요하고 딸도 중요하고 가정과 가족이 우리 대한민국을 받쳐주는 굉장히 중요한 힘이 아니냐. 가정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통령이 무슨 소용이 있고 다 소용이 뭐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저 아내, 저 때문에 처음에 제가 대통령 나가야 한다 그러니까 저보고 도장 찍고 나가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도저히 도장 못 찍으니까 한 번만 저를 생각해서 좀 도와주라고 사정사정 해가지고 한 달 만에 제가 해가지고 나왔는데 결국 이렇게 출마하고 보니까 온갖 욕을 먹고 상처를 받고 이런 거 보니까 역시 정말 저와 가는 그 길이 늘 가시밭길이고 힘든 길이 이런 거를 가장으로서 지켜주면서 이렇게 저하고 지금 산 지가 벌써 44년이 됐네요. 44년 동안 저를 지켜주고 함께 해준 제 아내가 저는 자랑스럽습니다, 여러분. 예.
김문수 대통령!